예, 반갑습니다. 어, 저는 연구 방법론이 아니라 어, 새로운 이 연구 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Living Lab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알앤디에 있어서 사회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는 흐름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사회문제 해결형 알앤디의 추진체제로 Living Lab이 반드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장 지향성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한 축으로는 최근에 이제 사회혁신 활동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그 사회혁신 활동들을 체계화하거나 고도화하는 수단으로 Living Lab이 많이 얘기되면서 최근에 이제 Living Lab이 상당히 이제 핫한 주제가 되고 있죠. 어, 이 Living Lab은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전문성과 시민성이 결합이 되는, 내지는 서로 완전히 다른 생활 세계에 살고 있었던 전문가, 뭐 그 과학기술자가 될 수도 있고 기업이 될 수도 있고 행정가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전문가와 현장에 있는 시민들이 같이 문제를 정의하고 풀어가는 그런 공간 내지는 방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경험하지 못했던 이제 새로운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의미 있는 내지는 재미있는 것들이고, 여기서 연구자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자기 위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민들과 같이 이제 문제를 정의하고 풀어가는 그런 것, 활동, 일종의 이제 액션 리서치를 하는 그런 연구자로서의 의미, 또 하나는 이제 이 두 집단이 같이 문제를 풀어가고 정의하고 해결해 나가는 것들을 제삼의 입장에서 분석해 나가는 연구자로서의 의미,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이 Living Lab을 하다 보니까 일종의 이제 리서치, research activist 비슷하게 되어가지고 이제 액션 리서치 쪽으로 많이 간 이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관점에서 접근하실 수 아마 있을 텐데요. 오늘은 이제 그, 그동안에 이루어진 이런 Living Lab 관련된 논의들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아, 이제 강조가 되는 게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문성과 시민성의 결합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루어진 여러 가지 이제 사회혁신이나 또 사회문제 해결 관련된 활동들을 보면은 특히 전문가들 같은 경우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문제를 정의하고 풀어가는 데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기존의 데이터나 뭐 여러 가지 이론을 가지고 분석하고 정의해서 대안을 내는데, 이 많은 경우 이게 현장과는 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알앤디 같은 경우는 좀 황당한 음, 제품들이 나와서 결국엔 그 현장에서 쓰이지 않는 일들이 많이 종종 발생합니다.
또 한 축으로는 이제 시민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들, 뭐, 뭐 최근에 이제 디아이와이 운동이라든지 뭐 적정기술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굉장히 이제 시민들이 empowerment가 돼가지고 자기 문제를 자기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활동들을 하는데, 문제는 이게 이제 로컬 단위에서 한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나쁘게 얘기한 경우에는 그냥 고급 취미생활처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위한 확장성을 가져나가고 그것을 확산시켜 나가는 일, 것들이 후속 작업으로 들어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결국 확장 그리고 scale up이 되려면 기존의 인프라나 기존의 제도나 뭐 기존의 활동이랑 같이 결합이 되지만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일정 정도 이제 접는 거죠. Living Lab은 이제 그걸 넘어서서 이 전문가들이 가-, 가지고 있는 이제 현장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들을 좀 더 현장으로 끌고 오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또 이 현장에서 이루어진 활동들은 좀 더 주류 활동, 그리고 이미 있는 제도, 이미 있는 인프라와 결합시키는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제 이 Living Lab들이 얘기가 되면서 최근에, 에, 어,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리-, Living Lab이잖아요. 그러니까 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새롭게 어떤 문제를 정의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을 찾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게 팩토리랑 다르죠. 팩토리는 이미 있는 것들을 잘 룰에 따라서 집행하는 이제 그런 공간인데 반해서 랩은 새롭게 제품을 개발하거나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팩토리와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랩은 주로 이제 박사, 박사과정 학생, 전문가들 굉장히 폐쇄적이죠. 근데 Living Lab은 그게 이제 일상생활 공간이 랩이 되게 되면서 현장에 있는 주민들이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살고 있는 공간 자체가 이제 랩으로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 이제 현장에서 하는 활동들이 이 랩의 중요한 활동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랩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을 지니게 됩니다. 특히 이제 알앤디를 하는 연구자는 자기 대학 연구실에 있는 랩에서 하는 활동들을 가지고 이 Living Lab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것이 순환이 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사-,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어, 에그몬트 고등학교 장애인 기숙학교입니다. 여기에서 그 Living Lab을 구성을 해가지고 여기 연구자와 기업들이 들어가, 들어와서 이제 소위 보조기술이라고 얘기를 하죠. Assistive Technology, 보조기술을 개발한 프로젝트를 Living Lab 방식으로 추진한 겁니다. 그리고 이 에그몬트 고등학교가 Living Lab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여기 있는 이제 그 장애인 고등학생들로부터 너희들이 불편한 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는 이제 요구를 조사를 하고 같이 구성을 해나가고, 그러면서 그 중에서, 어, 의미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 친구들이 낸 대안들을 반영해서 한 것들이 여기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친구들은 고등학생들이니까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싶어 해요. 근데 몸이 불편하니까 이제 게임기를 이렇게 가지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는 한 친구가 아이디어를 내서 자신들이 타고 다니는 휠체어에 조이스틱, 스틱이 있는데 이걸 조이스틱으로 만들어 달라라는 이제 아이디어를 낸 거죠. 그래서 여기 참여하고 있는 이제 연구팀들이 그 의견을 받아들여 가지고 휠체어를 이제 게임기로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를 수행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이제 시연하는 이제 장면을 찍은 건데, 어, 이때 이제 아, 그 엔지니어 그리고 인류학자 그리고 이 친구들이 들어와가지고 같이 이제 그 시연을 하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활동들을 이제 평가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이 사례를 든 이유는 뭐냐면 이게 잘 돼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장애인 그리고 고등학생도 알앤디를 하는 주체로서 같이 문제를 정의하고 풀어갈 수 있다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Living Lab은 이런 구도로 어, 전개되기 시작을 했고, 유럽에서 시작이 돼서 최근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에서 이제 제시한, 이건 유럽의 이제 이유에서 제시한 리포트인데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기존에 있었던 이제 이 주류들의 활동들, 대학, 공공기관, 그리고 정부, 그리고 이쪽에 시민사회가 있었는데 Living Lab을 통해서 이들이 같이 결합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중간에 보시면 이제 트러스트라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러한 신뢰 기반을 해가지고 이제 문제를 같이 정의하고 풀어가는 그런 활동들이 이 Living Lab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신뢰는 그냥 생겨나지는 않죠. 결국 이 Living Lab을 운영하게 되면서 이제 이 신뢰를 빨리 획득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사용자들, 최종 사용자가 참여하는 것이고, 이제 보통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피피피피, Public Private People Partnership, 그리고 이제 Real World Lab, 뭐 이런 식의 표현들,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을 그대로 표현한 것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이런 그림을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기존의 방식과 뭐가 다른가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제 focus group interview라든지 그 설문조사라든지 그리고 참여 관찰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이제 Living Lab 차이가 난 지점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 니즈라는 것들을 이제 몇 가지 층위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명시적으로 드러나는 니즈, 사용자들이 말하는 니즈, 사람들이 숨겨놓고 있는 니즈, 사용자들이 자신도 잘 모르는 니즈, 이렇게 네 개의 층위로 구분을 해가지고 Living Lab을 이제 운영을 하게 되면은 이 윗단에 이제 보통 우리가 많이 하는 것들이 참여 관찰이 될 텐데, 이제 그, 그것만이 아니라 그 윗단에서 이루어지는 잠재되어 있는 니즈, 그리고 자기도 잘, 사용자 자신도 잘 모르는 니즈를 발견해 나가는 활동들이 이 Living Lab에서 어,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이 반복적으로 이 활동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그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이 프로토타입을 놓고 그냥 의견을 묻고 거기에 대해서 바-, 대답을 하고 피드백을 받는 이런 구도가 아니라 같이 상의를 하면서 전문가가 그 의견을 듣고 피드백, 그 피드백을 하기 위한 프로토타입을 준비해 갖고 오게 됩니다. 그 프로토타입을 놓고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이 프로토타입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상호작용의 방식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이 물적 대상을 중심으로 예전에 체계화된 어떤 틀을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사용자들은 자기가 몰랐던 내지는 자기가 숨겨왔던 것들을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은 반복적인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완벽한 프로토타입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얼기설기 만든 처음에 것을 가져와서 얘기를 하고 그걸 또 이제 일종의 이제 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들이 피드백을 하고 그걸 반영해서 개선한 것을 그 다음에 가져오고 다시 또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니즈나 아니면 그 문제에 대한 대안들이 이제 구체화가 되거나 일종의 수렴하게 되는 이런 활동들이 여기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 과정에서 이 사용자와 그리고 연구자가 이제 신뢰를 형성하게 되는 계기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때 중요한 것들이 뭐냐면 그 연구자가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가지고 그 사용자의 의견을 반영하는, 그리고 이제 그걸 통해서 피드백하는 이 과정입니다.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는 아, 이 전문가가, 대학 교수가, 박사가 내가 얘기한 내용을 반영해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네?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 사람들의 신뢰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 처음부터 얘기되는 것들이 아니라 많은 경우 이제 연구자들이 찾아가면 이제 의혹의 눈초리를 쳐다보죠. 이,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우리를 찾아왔지? 우리 베껴 먹으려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식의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의견을 반영한 피드백이 있으면은 그때 이제 신뢰의 눈길을 많이 보여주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얘기들이 상당히 빨리, 예, 진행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engagement iteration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였고요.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그 이제 과기부에서 수행하고 있는 사회문제 해결형 알앤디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수행된 프로젝트인데 이제 S를 받은 과제입니다. S. 그러니까 최고 등급을 받은 거죠. 그래서 한양대 성태현 교수가 하신 과제인데, 어, 기-, 그 과제 내용은 뭐였냐면 그 야간 작업자들이 그 야간에 작업을 하다 교통사고로 많이 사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 야간 옷을 입고 있어도 이게 눈에 잘 안 띄어요. 시인성이 낮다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가 운전하다가 이제 눈에 안 띄니까 그냥 탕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다 사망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기. 근데 기존에 입고 있던 옷은 이게 그 화학약품으로 돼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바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걸 발광하게 만드는 건데, 예, 기존에 이제 배터리는 이게 금방금방 닳기 때문에 이제 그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성태인 교수가 낸 아이디어는 뭐였냐면, 작업자들이 몸을 움직이니까 그 몸을 움직이는 운동 에너지를 이제 빛 에너지로 바꾸는 거였습니다. 이, 이분은 에너지 harvesting과 관련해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 꽤 그, 그 인정을 받는 연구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 원천 기술을 가지고, 어, 운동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꾸는 이제 이런, 어, 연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연구재단에서 제시한 알에프피의 그 요구사항들을 다 만족시켰습니다. 그걸 넘는, 어, 그 결과를 냈고, 이제 이분이 굉장히 훌륭한 연구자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들이죠. 그래서 본인은 이제 아, 예, 다 됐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리빙랩을 이제 운영을 하게 됐는데, 가서 이제 상당히 다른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어, 이제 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여기 옷에 자크를 달고 여기 팔에다 이제 그 기기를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일종의 띠같이 생겼는데, 이제 그걸 달면 이제 운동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최대한 뽑아낼 수 있는 거였죠. 근데 그걸 이제 팔에 넣으려면 자크를 열고 한 이 분 정도 넣었다 뺐다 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사용자들은 전혀 그걸 감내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일을 하고 나면 옷에 냄새나고 그런데 그거 언제 이 분 동안 그걸 더 빼가겠습니까? 그냥 벗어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가 먹히지 않았던 거죠. 현장에선 받아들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공학자 입장에서는 최대한의 에너지를 내가지고 밝게 만드는 게 목표가 되겠죠. 그렇게 했더니만, 아, 교수님, 이렇게 하면 눈이 너무 부셔서 일을 못합니다. 이것도 이제 꽝이 된 거죠. 이런 일들이 이제 현장에서 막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성택 교수님 같은 경우는 이 현장을 사십 회를 갔습니다. 그리고, 어, 이분들이 일하는 시각이 보통 새벽대이기 때문에, 그 새벽대이기 때문에 여기에 가서 같이 만나서 얘기를 하고 그러려면은 한 세 시에 가야 돼요. 대학원생들은 밤을 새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일들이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제 같이 이제 이걸 입혀보고 피드백 받고 이런 과정들을 끝난 다음에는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일종의 이제 focus group interview를 한 거죠. 플러스 이제 설문조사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걸 반영을 해서 계속해서 이제 이 옷을 내지는 이 띠를 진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것들을 입혀보고 다시 또 피드백 받는 이런 일들이 쭉 진행이 됐고, 그러면서 그게 한 사십 회 정도의 과정을 거친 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딱 맞는 옷이 이제 개발이 된 겁니다.
재미있는 건 이제 이분이 평가를 받을 때, 연구재단에서 평가를 받을 때 그 평가단에 이렇게 이제 같이 가잖아요. 거기에 여기 참여했던 청소하시는 분들도 같이 갔어요. 연구팀으로. 본인들도 연구팀으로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평가위원들이 봤을 때, 아니 수요자가 와가지고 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S를 받은 거죠. 그래서 하여튼 성공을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의미 있는 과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아, 한국에서 사회 문제를 위한 알앤디가 필요 있어? 뭐 두 번째는 시민 참여가 이루어지면서 알앤디를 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의문들을 많이 던졌죠. 근데 이 과제를 통해 가지고 그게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태현 교수님 같은 경우는 본인도 이걸 통해서 굉장히 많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본인은 인생 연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연구는 다 living lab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성태현 교수님 그 랩이 굉장히 큰데 학생들 전부 living lab 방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고민하지 않고 우선 사용자를 만나요. 시민들 만나가지고 이제 거기서 얘기를 풀어가고 그러면서 이제 신뢰를 형성해 나가는 작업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 요 내용은 이제 지금 한국 리빙랩 네트워크 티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리빙랩 야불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에 그 인터뷰를 하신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쭉 이제 본인이 어떻게 일을 했고 어떤 일이 벌어졌고 어느 순간에 사용자들이 눈빛이 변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종의 이제 다른 생활 세계에 살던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서로 신뢰를 형성하게 되는 계기가 바로 눈빛이 변하는 그런 시간인데, 이제 그 시간이 언제 나타나는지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요 리빙랩 네트워크 티비에는 한국에서 living lab을 잘 운영했던 분들이 나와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자신들의 경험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대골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그 유명한 케이스죠. 성대골은 여기 상도동에 있습니다. 성-, 성대골 거기에 있는 곳이고, 이제 마을 만들기 운동이 굉장히 활성화되었던 지역이었고, 이제 조직화된 사용자 그룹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이 미니 태양광과 관련된 그 living lab을 시민 주도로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시민 주도로 운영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업도 들어왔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관련 기관들이 들어왔는데, 여기는 특히 이제 그 마을 협동조합이 주도가 돼가지고 이제 문제를 정의하고 풀어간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사례들은 음, 그 지금 아시아 연구소 서남아시아 쪽에 가면은 제가 한, 한 시간 정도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유-, 유튜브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시면 이제 아까 성태현 교수 사례, 그리고 김윤택 교수 사례, 그리고 성대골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이런 이제 Living Lab을 운영하다 보면은 한 축으로는 조직화된 사용자 그룹들을 갖게 됩니다. 사용자들이 거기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연구자들이 붙고 기업들이 붙으면서 어, 일종의 이제 플랫폼이 되게 됩니다. Living Lab이 이제 플랫폼이 된다는 거죠. 이게 뭐 의미하냐면 다른 조직들한테 Living Lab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여기 이제 성남 고령친화 종합체험 같은 경우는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조직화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계속해서 Living Lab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학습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본인들의 의견을 제시하고 피드백하는데 이제 익숙해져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팀도 있고 지원팀도 있으니까 기업들이 와서 이제 여기 와서 Living Lab을 운영하고자 하니까 이러이러한 분들을 조직화해 주세요. 그러면 그 조직화해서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그런 형태의 Living Lab 플랫폼으로 진화를 하고 있죠. 이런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여기 성남 고령친화체험관, 아까 얘기했던 성대골 같은 경우는 거기에 이미 조직화된 사용자 그룹들이 있고 훈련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와도 이제 다 이, 그 피드백을 줄 수 있고 같이 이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Living Lab 이제 진화하게 되면 결국 Living Lab 플랫폼으로 이제 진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례들은 쭉 나와 있고요. 어떻게 이제 사용자들이 얘기를 하는지, 그리고 그 알앤디를 하는 연구자들은 바뀌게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요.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Living Lab이 활성화되면서 그 Living Lab 운영과 관련된 가이드라인들 내지는 길잡이들이 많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 팀이 만든 길잡이인데 이제 과기부랑 같이 만든 거였고, 또 아이씨티 쪽에서도 나온 것들이 있고 행안부 쪽에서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Living Lab이 새로운 형태의 일하는 방식이니까 연구자도 그렇고 시민들도 그렇고 잘 이제 어려움을 겪는데 그걸 할 수 있는 이제 가이드 내지는 길잡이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그 동영상으로 많이 이것들을 찍어놨기 때문에 가서 보시면은 다양한 형태의 Living Lab 운영 경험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블로그가 있거든요. 여기 한, 그 한국 Living Lab 네트워크 블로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보시면은 관련 자료 그리고 그동안 했던 행사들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자료를 보시면 아, 이게 Living Lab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저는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